지금 위치가 대전 원동 네거리입니다. 원동 대전역 가는 길인데 원동 네거리입니다. 지나가고요.
오빠, 이, 이 화면은 나 우리 밥 먹는 거 있지? 내가 오빠한테 맛있냐? <laughs> 이러는 거 같아. 그치? 그치, 자기야? 어. 그치, 여보? 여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어딘 줄 알아?
저기가 그거지. 대전역.
그게 대전역이야, 오빠?
오른쪽 대전역이지.
응.
지금 오른쪽 대전역 역시장, 역전시장입니다. 오른쪽. 왼쪽은 중앙시장이고, 네.
오빠 운동화 넣었어?
오른쪽은 또 대전역입니다.
오빠!
네. 아, 신호를 못 받아. 신호를 못 받았습니다.
그 내가 오늘 저기 운동화 망 산 거 있잖아. 있거든? 그걸로 한번 세탁기 세탁 한번만 해볼게.
운동화?
응.
운동화 할 거 있어.
있지? 나도 이거 하고 할 거거든?
응, 밖에.
이게 너무 더러워서.
그건 안 될걸. 그거 앞에 세모 있잖아.
어.
저번에 보니까 세모가 변색이 되더라고.
근데 어차피 변색됐어. 걔네 크림토피아에서 잘못해가지고.
그래서 그, 그 정도 변색이 되더라고. 내 거 해봐.
한번 해볼게.
내 거 나이키 두 개, 흰색 나이키 두 개.
흰색으로만 달라고. 흰색만.
흰색밖에
흰색만 빨, 두 개.
있어. 자기가 나 사무실 업무 봐야 되니까 가면 나와 있는 그 큰 거 그거랑 문 딱 열면 그 위쪽에 완전 올 흰색으로 돼 있는 거 있어.
알아, 알아. 그거랑.
때 많이 탄 거 있어. 보면 보면 알아.
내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낼게.
흰색으로 된 거.
확인하고. 그거 돌릴까?
All, all white로 된 거 있어.
어, 그럼 망이 하나 더 필요한 것 같은데. 더 사놔야겠다.
지금 대전역 앞입니다. 대전역 앞.
응.
하, 대전역 앞입니다. 역 앞이에요.
자, 좌회전 할 겁니다. 좌회전 하겠습니다. 자, 좌회전을 하면 뭐가 있느냐? 대전이 있죠.
은행동.
은행동입니다. 은행동. 은행동이 아니고 은행동. 자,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오빠는 어떻게 찾았어?
아, 저는 대전 출, 대전역에 오면 역전 앞에서 뭔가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응. 걷, 걷다가 찾은 거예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요.
그러면요?
아, 그렇죠. 신도 칼국수는 있는, 네?
요거 되게, 요것도 되게 유명한 함박식당입니다.
깜짝이야.
엄청 유명한. 응.
신도 칼국수는 이미 알고 있었고, 그 신도 칼국수 그날 칼국수를 안 땡겨서 다른 걸 한번
어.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먹어볼까 걷다가 보니까,
그 걷다가 발견한 거죠?
네, 그렇죠. 이쪽 어딘가 있을 텐데, 여긴가 한 블록 더 뒤인가.
음. 신도 칼국수는 어떻게 알았어요?
신도 칼국수는 제가 칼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대전역 앞 칼국수 맛집 이렇게 치면
검색하고? 신도 칼국수 먼저 나와요. 맞아요.
신도 칼국수.
거기는 매운 게 아니야. 맞죠?
그렇죠. 허연 거.
어, 어 이런 거.
허연 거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한 블록 저, 저, 저 아래인가 보다.
응? 한 블록 아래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측.
네, 네, 우회전.
우측으로 해서 우회전해야 돼요?
네. 근데 차가 세울 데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 세우겠습니다. 오늘 카피 프레스, 카피 프레스 문 안 열 것 같아서.
여기 대전은 또 엄청 유명한 중국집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도 돼?
네.
오빠 그냥 여기다 부을까? 커피? 여기 다 부을까? 어?
네.
여기 창문 조금만 열고 가야 돼. 응, 멀지?
아, 난 대본 좀 봐야겠다. 오빠 운전할 거면.
응. 와, 여기는 엄청 중화요리 전문. 우와.
어? 여기 없어졌네.
여기, 여기.
어, 맞아. 이게 되게 유명한 데예요.
우와.
최고로 오래됐고 천구백오십사 년 최고로 오래됐고요. 이렇게 줄 서서 먹고 이거 한자 좀 읽어주세요. 무슨 양인데.
아, 태화, 태화장.
어, 맞아요.
태화장입니다. 태화장.
네. 옛날에 아빠, 우리 아버지 결혼식 할 때, 결혼식 하고 나서도 여기서 뭐지? 뭐라고 했지? 우리 피로연도 하고 최고 유명한 데예요.
피로연.
중국 사람. 주차장이 이렇게 큽니다. 어, 사진 좀 봐요. 아, 나중에 우리 집 식구들하고 같이 가자. 아빠 여기 사장분은 아시거든? 여기는 보세요.
어.
또 국장식 카메라라고. <laughs>
아, 대전에 이런 게 있네요. 황제 카바레.
아, 대전역 뒤쪽이 그 왜 옛날 영화 아세요?
대전역앞.
창에서 나왔던 왜 옛날 그 서울도 청량리나 이런 부산도 뭐 이렇게 빨간 조명 그런 게 있잖아요.
네. 황제 카바레.
거기가 여기 뒤촌이었어요.
와.
지금은 어?
풍금의 달인 곽정동.
그래서 아줌마들이 어?
네.
저기 뭐지? 대전역 주변에서 아, 삼촌 삼촌 놀다 가요 이러면서.
어, 지금 아직도 있어요.
지금도?
네.
아, 진짜?
어.
삼촌한테 놀다 가라고 했어요?
아, 저한테는, 저한테 얼굴을 보고 누가 저한테 덤비겠어요.
<laughs> 있었어요. 여기가 되게 많아서 여기는 사실 여기 뒤쪽은 나는 한 번도 못 걸어 다녔어.
근데
무서워.
어, 여기는 충무로에 가면 인쇄거리처럼,
인쇄가 많은데
인쇄거리처럼 그런 데네요.
칼라 인- 인쇄를 하는데 다섯 세 장 있거든? 세 장에 오천 원 줬어. 피씨방이라고. 어휴.
대원식당도 맛집인 것 같네요.
어디?
대원식당.
여기는 저 사실은 이런 간판 있는 대전역 뒤쪽은 다 맛집이야.
어,
그리고 꽤 오래됐고. 여기 맞아?
어? 이 대전역 앞 맞아?
맞는 것 같아. 어, 앞인데? 저기 무슨 이름이 뭐지? 아까 가, 가마, 가마,
김화. 김화. 가마가 <laughs> 김화. 아, 진짜.
가마가 새롭지.
감회가 새롭지. 무슨 또 감.
가마가. <laughs> 아, 멍청한 부인.
다운제 책자. 와, 오, 저기 태화루.
태화, 태화장.
태화장.
오빠, 여기 여기야.
네. <clears throat>
맞는 것 같은데?
그럼 태화장이 뭐가 유명하길래 저렇게 짜?
다 탕 뭐지? 그 요리 짜장면. 오빠가 좋아하는 짜장면.
음.
짜장면이 최고 맛집이고 짜장면이 제일 유명했고 그다음에 요런 저 뭐지?
음. 음.
이런 요리 있지?
마라향과 가지볶음, 라즈지, 꽈바루, 향라대하, 훠궈, 크림새우, 마라.
아니 아니. 여기 여기는 여기는 중국 사람이 하는 건가?
어. 저 역전 칼국수가 있고 지금 대전역 건너편 앞입니다. 건너편 앞인데,
그리고 베트남 언니 친구 베트남 사람이 칼국수 하는데 쌀국수 하는 데가 저기야. 그래서 언니가 가끔씩 여기 와서 먹더라고. 저기 역전 가락국수 보세, 보이세요?
오, 차가 한 대 지나가기가 힘들 것 같은데.
봐요? 보여. 역전 가락국수?
가락국수.
저게 우리 아, 제일 대전에 유명한 게 뭔지 알죠?
여기는 신도 칼국수, 가락국수.
어딨어? 신- 아니야.
여기
어? 신도칼국수가 어딨어?
있잖아, 저 앞에.
어디? 아, 아니 아까 역전 가락국수가 뭔지 알아? 백종원이 대전 역전국수 만들었잖아, 우동.
어.
그게 저기서 가져온 거야. 원래 대전역에서 내리면 중간에 빨리 한 그릇 먹고 다시 타고 부산 가고 그랬던 거 기억 알아?
어. 어. 옛날에.
어, 그게 외부에 있는 게 저 가락국수야. 되게 오래돼.
어. 자, 여기 육십 년 전통의 신도 칼국수입니다. 티비엔 서울 촌놈이 방, 방영도 했고 여기 엄청 유명합니다. 근데 신도 칼국수의 그 단점 아니 뭐 맛은 약간 밀가루 냄새가 난다는 거. 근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이, 이 집도 유명한 집인 것 같네요. 전통 칼국수.
대전은 이 칼국수하고 우동이 유명해.
아, 그렇네요. 자, 저희는 여기서 좌회전 할 겁니다. 김화 칼국수는
어차피 못 들어오네.
저기 김화 칼국수라고 있죠.
오빠 또 먹을 수 있어? 밥 먹었잖아.
네.
또 먹어?
네. 점심은 먹어야죠.
점심시간.
점심 겸 저녁이니까.
우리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여기 오래됐습니다. 선지국밥도 있네. 수육, 칼국수 하나씩 시킬까? 선지 하나, 칼국수 하나 시킬까?
응. 수육은?
수육은
안 먹고?
네.
문 닫아. 어?
자, 자 여기는 김화 칼국수 문 닫았습니다. 자, 그럼 우린 신
베트남 음식 먹을래? 베트남 사람이 아니야.
아니.
아니, 친구네 가게.
신도 칼국수?
그럼 나 신도 칼국수는 안 먹어봤어. 서, 대전 살면서.
좋아할지 모르겠네, 자기가.
왜?
맛있어서. 자, 어?
왜?
박인춘 배우님.
아, 찍지 마세요. 오빠 아니면 저거 먹을래?
뭐?
역전 가락국수?
신도 칼국수 먹으면 어떨까요?
난 괜찮아. 근데 오빠가 아까 미...
중국집 가볼까? 태화장? 기다리더라도. 어, 그럼
아니 오빠 내 저기 짜장면 먹을 거야?
자기는?
난 짬뽕 먹지 그러면.
어.
그래 거기 가.
태화장 가보자 그러면.
어.
근데 신도 칼국수 자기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난 좋아한다 다. 나 지금 배가 고파.
어, 거기 근데 그 인원은 금방 빠질 것 같은데?
음. 아 아까 그 뭐지? 밥솥하고 다 찍고 다 하느라고. 어.
직진하면 되죠.
그, 그런 것 같은데.
전통 칼국수 저집 많이 간다.
음. 비슷 똑같은 거야. 저기 신도랑.
아, 그래?
원래 공주 칼국수가 대전에 유명했었어. 칼국수는 대전 되게 유명해. 두루치기하고. 두루치기라는 말도 대전에만 있어.
두두루치기.
어. 그게 대전에만 있다가 나, 나 아마 이십 대 중반에만 해도 서울에서 내가 두부두루치기 맛있는데 이렇게 말했다가 친구들이 그게 뭐야 이랬어.
차차차.
왜 자꾸 나만 잡아.
자, 저희는 지금 태화장을 가고 있습니다. 태화장. 계획이 태화장이
아니, 아니었는데
아니었는데 김화 칼국수가 문을 닫았어요.
하늘이 주신 운명이야.
네, 그래서 저는 태화장을 몰랐는데, 하, 네, 태화장에 가서 줄을 한번 서보겠습니다. 가서
주차 여기다 해야
왜 태화장이 왜 유명할까요? 맛있으니까 유명하겠죠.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시작된, 시작된 태화, 안에 밖에 아무도 없잖아. 아, 그게 오픈하는 시간하고 동시에 그래 됐나봐. 그래서 삼촌!
아, 열한 시 반부터네. 오픈이. 대박. 잠시만요.
자기 전화기는?
거기 있어, 지금.
칼국수, 여기도 칼국수.
오늘 안 봤어? 이렇게 해서 저기 사거리에서 오빠 쭉 직진하잖아?
어.
그 우리 소머리국밥 먹었던 데 있지? 선화동이 나와.
어.
이쪽 동네는 사실은 유흥가라기보다는 이렇게 뭐 나이트든 어디든 술 먹고 야식 먹으러 오거나 뭐 이, 삼 차, 이 차도 끝나고 밤 늦게 새벽까지 삼 차, 삼 차 할 때, 어?
응.
그런 집들이 있는 거야. 허름한 그런 식당들 많았던 것 같아. 내 기억엔 그래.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자. 문자가 오니까. 오빠, 아까 출력하는 게 일이었는데 여기 출력이 다 있어. <laughs>
어. 대전 출력. 대전은 출력입니다.
실시간이야?
아니, 아토.
그래서 대전에서 산 사람들 중에 기운이 좀 이렇게 좀 센 지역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여기거든? 대전역 뒤쪽이 뒷골목?
뒤쪽.
어.
아, 앞쪽.
어, 이쪽이 제일 센 기운인데 여기가 그 거리였을 거야. 삼촌들 놀다가 이러면서.
여기가 봐봐. 이 건물이다. 아, 들어가지 마.
가보자.
무서워.
없는데 뭐 아무도 없는데.
응.
아, 옛날에
응. 그걸,
그런, 그런 집장촌처럼.
그걸 집장촌이라고 하나?
어, 어.
어. 있었던 걸로 알아. 근데 지금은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그런 느낌처럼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그런 거 안 하네.
이제 없, 응, 이제 안 할 거야.
어. 저런, 저 봐봐.
그치? 어, 맞아.
어. 이름부 이거 아마
야, 기운이 확 세다라는 게 등골이 조금 느껴진다.
이런, 이런데, 어.
응. 이제는 그거 하면은 아마 걸릴걸? 보이지? 응.
음.
근데 이게 이쪽이 개발도 잘 안 돼. 똑같아. 옛날.
음.
지금이나. 근데 그런 곳들은 서울도 마찬가지지만 도시 곳곳에 있는 것 같아.
음.
응, 보이지?
나래, 나래 디자인. 예수 무덤 축복기. 저게 저런 게 저런 거야.
뭐?
약간
그치, 맞아. 근데 그게 이쪽으로 쭉 가면 선화동인 거야. 좀 걸어도 돼. 이렇게 해서.
봄꽃, 봄꽃 삶을 디자인하다. 봄꽃 스마일.
미소기에. 대전이 원래 한밭. 한밭이라는 게 대전을 의미하는
옛날 명칭이 한밭이었죠.
한밭이었어.
한밭.
맞지? 왜 한밭이었을까?
약간 충무로 인쇄소 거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돼 있네.
느낌이.
다 뭐 광고 마을, 콩나물 밥집.
어. 왕식.
어, 이 집도 그리고 인쇄소 사장님들이 여기 와서 많이 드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 아우, 제 목매, 목 뺀 거 봐.
어, 깜짝이야.
저 밑에서.
어.
와, 여기로 차가 들어오긴 하나 보네.
음. 와.
그치, 기운이 좀 세지? 스산하지 않아? 난 그래.
선화동이네, 여기도. 선화로.
음, 음. 선화동이 그래, 오빠. 중동
중동식당. 중동 사람들이 와서 먹는 식당.
과자 세 입 됐다.
됐어. 벌써 드시고 나갔다고?
아니, 아니, 입장까지 두 팀 남았다고. 앞에.
응. <clears throat> 우리 네 번째였지?
응.
벌써 드시고 가신 분 있나?
짜장하고 짬뽕 시키면 <clears throat> 하나 먹고 가겠지.
음.
그렇지 않을까? 짜장 하나, 짬뽕 하나 시켜서 먹을까?
응, 공깃밥 하나.
탕수육 시키면 안 되지.
오, 핸드폰 떨어, 떨어지셔.
핸드폰 떨어뜨렸어요.
어디?
탕수육 먹어도 돼?
응.
안 돼?
돼.
먹다 싸달라고 할게.
응, 먹어.
전 이렇게 뭐를 먹고 싶어도 허락을 받아야 조금 먹어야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이케이 홀딩스.
<laughs>
가짜 미술팀에서 만든 번호판 같다.
어? 어.
저 가짜가 번호판 같다.
느낌이?
어, 옛날 명차인데 이거.
완전 옛날이다.
어, 비엠더블유 칠삼오.
되게 좋은 차 아니야?
엄청 옛날에 엄청 좋았지. 근데 기름이
지금은 근데 저거 팔면은 그래도 비쌀 것 같은데 저런 거?
뭐 십만 원 줄라나?
천안쯤에 와서는 내가 할게 오빠.
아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아이고,
잤으면 좋겠어. 오빠 하는 게 중요해.
아유, 뭐 하는 게 뭐가 중요하노?
자.
빨리. 자, 여기.